팔십삼 번이요. 이거 나오면 분명히 그거 나올 것 같은데. 에이 참. 예, 어찌됐든 상수 A의 두 도형의 넓이가 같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지금 그냥 어, integral 어디에서 영에서 이, 그러면은 영에서, 아유 잠시만요. X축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요. 그죠? 즉 영에서 얘가 먼저는 i 당연히 일이지. 그 다음에 a입니다. 그러면은 integral 내가 영에서부터 일까지 어 이거는 뒤집어 주셔야죠. 넓이 얘기했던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dx 했는 거랑 그 다음에 일에서부터 a까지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dx 했는 게 어때야 된다? 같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 묶어내 주시고 마이너스 달았다가 넘겨줘 보세요. 즉 요거 두 개 더한 게 얼마여야 한다? 영이어야 한다라는 거잖아요. 즉 영에서부터 a까지 그냥 fx dx 해버리면 영 돼야 되는 거예요. 실제로도 그렇잖아요. 얘 우리가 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정적분을 갖다가 때려버리면은 넓이는 같은데, 즉 넓이가 삼이었다라고 할 것 같으면 얘는 마이너스 삼 평가고 얘는 삼 평가한다는 거죠. 그냥 정적분 때려버리면. 그래서 합이 영 나오게 되는 현상을 이미 개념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잖아요. 즉 integral 영에서부터 a까지 x제곱 마이너스 x dx 했는 게 얼마가 되는? 영이 되는 a 값을 찾아달라는 거지. 즉 삼분의 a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a제곱이 얼마가 되는? 영이 되는. 즉 a제곱 묶어내 주시면 삼분의 a 빼기 이분의 일이 얼마가 되는? 영이 되는. 즉 a는 얼마다? 이분의 삼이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. 아, 두 도형의 넓이가 서로 같답니다. a는 일보다는 크고, 그러면 내가 뭔지는 몰라도 요렇게 얘가 x축으로 영, a, 일, 어, 일, a 요렇게 둘 수 있는 거잖아요. 즉 내가 그냥 정적분 때려버리면 물론 넓이 안 똑같지만 지금 보기에는 그냥 정적분 영에서부터 a까지 정적분 때려줘 버리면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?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즉 integral 영에서부터 a까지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에 x 더하기 a, 즉 x 삼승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에 x제곱 더하기 ax dx 해준 게 얼마여야 한다? 영이어야 한다라는 거죠. 즉 사분의 a 삼승이 사승이고요. 어, 큰일 날 뻔. 빼기 삼분의 a 더하기 일에 a 삼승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더하기 이분의 A 삼승이고요. 요게 어때야 된다? 영이어야 한다라는 거잖아요. 자, A는 일단 어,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 삼승으로 다 나눠주시고, 즉 사분의 A 빼기 삼분의 A 더하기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얼마다? 영이다. 십이 곱해줍시다. 삼 에이 빼기 사 에이 빼기 사 더하기 육은 영이었던 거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는 A는 이다. 요렇게. 아, 여기서는 안 나오려나? 센에서 나오나요? 뭐 아무튼 되게 위험한 문제가 있는데. 자, 어, 두 곡선 이게 어, 요, 요렇게 만나고 여기가 뭔지는 몰라도 알파를 갖다가 기준으로 둘이 만난다라고 해두시면 뭐 나오기는 되겠지만서도요. 그렇지만 여기에서 동, 동일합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얘가 위에 있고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이 요놈이 위에 있는 거잖아요. 즉 내가 integral 그냥 어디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엑스 삼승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에서 빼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, 아니, 빼기 이에이엑스 그냥 예, dx 해버리면 영 나와야 된다. 넓이가 같은 거니까요. 되셨어요? 그러면은 음, 사분의 엑스 사승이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삼분의 이 빼기 a의 엑스 삼승이고요. 빼기 에이엑스의 제곱이고요. 영에서, 아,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다. 즉 빼기 해주시고 십육, 음, 사, 그 다음에 빼기, 네, 플러스로 갈게요. 삼분의 팔 a 빼기 이, 그 다음에 빼기 사 에이 했는 게 얼마여야 한다? 영이어야 한다. 아, 삼 곱해 줍시다. 그래서 십이 더하기 팔 에이 빼기 십육 빼기 십이 에이는 영이다. 즉 마이너스 사 에이니까 사 에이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사다. 에이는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다. 요렇게. 칠백팔십육 번이요. 이거 대 이거의 비가 일 대 이랍니다. 그러면 요거는 넓이를 갖다가 실제 구해서 좀 하셔도 되고요. 생각을 해보시면은 얘가 지금 범위가 그러면은 어, 아, 근데 이거는 이, 이것도 잘 줬네요. 왜냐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그러면은 아, 얘가 지금 x축과 만나는 요 점, 요 점을 갖다가 찾으려도 이 k 때문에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요. 근의 공식 쓰시면은 x는 그러면은 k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제곱 마이너스 육이었던 거니까 여기가 그러면은 k 빼기 루트 k제곱 빼기 육이었던 거고요. 여기가 그러면은 k 빼기 루트 k제곱 빼기 어, 플러스였던 거고요. 즉 integral 영에서부터 k 빼기 루트 k제곱 마이너스 육 어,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더하기 육 얘랑 어, integral k 빼기 루트 k제곱 빼기 육 k 더하기 루트 k제곱, 저도 대단하죠. 이걸 갖다가 다 적고 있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케이엑스 빼기 육 dx 했는 거, 즉 요 뒤집어서 넓이 구했는 거, 즉 요거의 두 배가 이거다 를 풀라는 건 아니겠죠. 일단 x값이 이렇게 더럽게 나오는 순간 뭔가 좀 생각하셔야죠. 되셨어요? 아, 그러면 x는 아니었던 거고, 근데 여기가 우리가 꼭지점 좌표가 얼마다? k다 라고 둘 수 있는 거잖아요. 되셨어요? 그럼 끝났죠. 왜냐하면은 얘 넓이가 만약에 a였다라고 치자. 그러면 얘 넓이는 이에이여야 하는 거잖아요. 즉 우리는 이게 이 차기 때문에 딱 꼭지점을 기준으로 여기까지의 넓이가 그럼 또 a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즉 integral 영에서부터 k까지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더하기 육 dx 해주신 게 영 돼야 되는 거예요. 되셨어요? 즉 삼분의 엑스 삼승 마이너스 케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케이를 영에서부터 k, 육엑스를 미친놈. 육엑스를 영에서부터 k까지요. 그죠? 그래서 삼분의 k 삼승이고요. 빼기 k 삼승이고요. 더하기 육케이가 얼마가 되는? 영이 되는. 즉 k 묶어내 주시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육. 은 영이었던 거니까요. 그죠? 케이제곱은 얼마다? 구다 나오게 되나요? 예, 구 나오니까 k는 얼마다? 삼이다. 양수 k라고 물어봤으니까. 되셨어요? 예, 예, 수고하셨습니다.